여러분 안녕하세요. 독서의 품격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한강 작가의 소설 흰입니다. 소설이라고 하지만 우리가 익히 아는 이야기 구조는 거의 등장하지 않습니다. 인물도 플롯도 희미합니다. 대신 작가는 흰색이라는 단 하나의 색을 중심에 놓고 그것과 관련된 65개의 단어를 꺼내놓습니다. 눈, 소금, 이불, 치마, 뼈, 달, 쌀, 이, 거즈, 치약 같은 아주 일상적인 것들이죠. 하지만 이 단어들은 그저 사물의 나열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삶과 죽음, 상실과 기억, 치유와 애도의 감정이 오롯이 담겨 있습니다. 작가는 책의 서문에서 말합니다. 자신이 태어나기 전 세상에 잠시 존재했다 사라진 언니를 위해 이 글을 쓴다고요. 세상에 온 지 2시간 만에 세상을 떠난 아기. 그 짧은 생애를 떠올리며 살아남은 동생은 수십 년 동안 그 언니를 마음에 품고 살아왔습니다. 그리하여 이 책은 한강이 죽은 언니를 위해 써내려간 조용한 기도이자 흰색으로 된 장례이기도 합니다. 언니가 살아있었다면 입었을지도 모를 흰 치마, 덮었을 흰 이불, 입에 머금었을 흰 쌀죽. 이 책 속 모든 흰 것들은 언니의 짧은 삶을 대신 살아주는 사물들입니다. 흰은 폴란드 바르샤바에서 쓰였습니다. 2차 세계대전 중 거의 완전히 파괴되었던 도시, 하지만 지금은 그 이전의 모습을 그대로 복원한 도시. 파괴된 역사를 품고 있는 그 도시에서 작가는 다시 존재하게 만드는 일에 대해 고민하게 됩니다. 존재했던 것을 완전히 되살릴 수는 없지만 누군가를 기억하고 떠올리고 언어로 새롭게 불러내는 그 모든 시도가 하나의 삶이 될 수 있음을 이 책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책을 읽으며 우리가 느끼게 되는 감정은 고요하지만 묵직합니다. 한 문장, 한 문장이 마치 눈송이처럼 천천히 떨어집니다. 서두르지 않습니다. 작가는 속삭이듯 조심스럽게 기억을 펼쳐 보입니다. 단어는 적지만 감정의 밀도는 높습니다. 나는 죽어야 했던 이에게 이불을 덮어주고 싶었다. 가장 따뜻한 백색으로. 이런 문장 앞에서 우리는 멈춰 서게 됩니다. 언니를 떠나보낸 동생의 마음이, 그 고요한 슬픔이 단 몇 줄 안에 고스란히 녹아있죠. 한강의 문장은 언제나 그렇듯 무척 절제되어 있습니다. 강렬한 감정을 그대로 쏟아내지 않고 그것을 끝없이 다듬고 깎아내어 아주 미세한 진동처럼 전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크게 와닿습니다. 흰색이 눈부시게 밝아서가 아니라 비어있어서 더 깊은 감정을 담을 수 있는 색이기 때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흰을 읽다 보면 문득문득 내 삶의 어떤 순간들이 떠오릅니다. 흰색과 관련된 기억들. 어린 시절의 눈, 병실의 거즈, 할머니의 백발, 돌아가신 분을 떠나보내던 날의 흰 국화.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흰 것들이 이제는 다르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 안에 감정이 있고 상처가 있고 회복의 순간들이 숨어 있음을 깨닫게 되는 거죠. 그렇게 이 책은 독자 각자의 기억을 불러냅니다. 누구에게나 각자의 흰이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이 책은 한 번에 읽기보다는 조금씩 아껴가며 읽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에 한두 꼭지만 읽어도 충분합니다. 마치 매일 한 장씩 애도의 편지를 쓰는 기분이랄까요. 시간이 지날수록 이 책은 더 깊게 스며듭니다. 마지막 페이지를 덮고 나면 그저 한 사람의 죽음을 애도한 책이 아니라 이 세상 모든 상실에 대해 사유하게 만드는 책이라는 걸 느끼게 됩니다. 흰은 말보다 침묵이 더 많은 책입니다. 침묵이 말하는 것들, 공백이 말하는 것들, 비어 있어서 더 선명해지는 것들에 대해 생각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빈자리 속에 작가는 아주 작은 생명의 불씨 같은 문장을 심어놓습니다. 언니를 기억하는 이 책이 이제는 독자 한 사람 한 사람의 기억과 만나 새로운 감정으로 이어지는 것이죠. 그렇게 책은 독자와 함께 완성됩니다. 한강의 흰은 소설이면서도 시 같고 일기 같고 때로는 장래의식 같기도 한 아주 특별한 작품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잃고 살아가는지, 그 잃어버린 것들을 어떻게 기억할 수 있을지, 그 기억을 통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지를 담담하게 이야기해줍니다. 흰색은 가장 비어있는 색처럼 보이지만 이 책을 읽고 나면 흰색만큼 많은 감정을 담을 수 있는 색은 없다는 걸 알게 됩니다. 오늘 독서의 품격에서는 한강의 흰을 함께 읽었습니다. 이 책은 조용한 책입니다. 하지만 그 조용함이 당신 안에 어떤 기억을 불러올지도 모릅니다. 그 기억을 천천히 꺼내어 바라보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깊고 아름다운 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